한국에서 매춘할 정도로 일본인은 가난한지 의문이 분출. 일본뉴스. 일본 국민들은 저임금 고물가 증세 초엔저까지 겹쳐 생활이 어렵다고 합니다. 사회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젊은 여성과 남성, 연금만으로 생활하는 고령자들의 생활이 더 어렵습니다. 사정이 이런데도 전 세계적으로 탑 수준의 높은 월급을 챙기는 일본식 의원 내각제 하의 일본 정치인들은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기시다는 다른 나라에 돈을 뿌리며 폼을 잡고 다니면서도 막상 일본 내 어려운 사정에 있는 사람들은 국가 예산이 없다며 외면합니다. 가까운 거리에 있는 어떤 나라에서 벌어지는 일과 전혀 다르지 않은 모습입니다. 생활이 어려운 젊은 여성들은 거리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밤낮 할 것 없이 가부키초 오쿠보 공원 일대에 서 있는 타친보가 그렇습니다. 일부에서는 타친보 여성들이 모두 호스트바에 갈 돈을 마련하기 위해 서 있는 것처럼 몰아가지만 언론사 자체 조사에서는 그런 여성은 40% 정도라고 합니다. 나머지는 직장을 잃은 여성, 정신적으로 아픈 여성, 토요코 키즈 미성년자, 기존 성풍속 업소에서 수입이 줄어 서 있는 여성입니다. 작년에 경찰이 오쿠보 공원 일대에 서 있지 못하게 단속을 시작했을 무렵 일본 여성들이 하와이 공항에서 매춘 의심으로 입국을 거부당했다는 기사가 보도됐습니다. 그러다가 금년에는 호주, 마카오 등지에서 관광객으로 위장해 입국한 일본 여성들이 성매매에 종사한다는 보도가 나오더니 결국은 우리나라에서도 성매매를 하던 여성 3명이 체포되고 80여 명 이상이 조직적으로 성매매를 한다는 기사까지 보도됐습니다. 이런 뉴스를 접한 많은 일본인들은 일본이 어쩌다 이 지경까지 왔나 라며 탄식했습니다. 일본 여성이 서울에서 성매매를 하고 받은 돈의 액수에 놀라는 것과 관련된 일본 언론 기사 하나를 요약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6월 29일 겐다이 비즈니스에 실린 일본인은 한국에서 매춘할 정도로 가난한 것인가? 라고 한국에서 의문 분출, 일본 여성이 한국 원정 매춘으로 벌어들인 경악할 금액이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먼저 일본 여성 80명이 조직적으로 매춘한 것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지난달 9일 한국의 관광 목적으로 입국해 매춘한 혐의로 20대 일본 여성 3명이 한국 경찰의 출입국 관리법 위반 혐의로 현행범으로 체포됐는데 새로운 움직임이 한국에서 보도되고 있다. 체포된 일본 여성의 매춘을 알선한 혐의로 20, 30대 한국 남성 4명의 용의자도 적발되었다. 18일 서울중앙지검 여성아동범죄조사 일부가 신병을 구속해 재판에 회부한다고 발표했다.
서울신문은 하루에 250만원 일본 여성 80명 매춘 AV 여배우도 있었다는 충격적 제목을 달고 자세한 내용을 전했다. 사업주 30대 A씨와 관리자 30대 B씨는 매춘 사이트에 열도의 소녀들이라는 타이틀로 매춘 광고 글을 게재하고 일본 여성 약 80명을 한국에 입국시켜 매춘을 알선한 혐의를 받고 있다. 그녀들은 교복을 착용하거나 거의 나체인 사진을 올리고 3 사이즈나 한국어 회화 가부 등을 기재. 매춘은 서울과 경기 일대의 호텔 등에서 행해졌는데 AV 여배우 경우 1회당 130에서 250만 원을 받은 사실도 밝혀졌다. 참고로 한국에서 일본 여성을 고용한 조직적인 매춘이 적발되어 재판에 넘겨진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한다. 다음은 알선업자의 적발은 빙산의 일각이라는 내용입니다. 이번 문제와 관련해 한국 전문가들이 분석하는 기사도 나오기 시작했다. 배재대학교 일본학과 강철구 교수는 경제지 머니투데이에 칼럼을 기고해 X에서 윤화 선생이라는 인물이 일본 여성들이 해외에서 매춘을 해 입국을 거부당하고 한국에서도 매춘을 해 입건됐다는 내용의 투고를 했다고 소개했다. 실제로 일본 국민은 우리가 생각하는 정도의 가난한 상황인가를 독자에게 묻고 일본의 경제 상황에 대해 이렇게 분석했다. 일본의 1인당 GDP는 세계 3위인데 평균 임금은 33위라는 점에서는 국가는 잘 살지만 국민은 못 산다고 해석할 수 있다. 최저임금도 한국이 평균적으로 높다. 일본은 임금 상승이 대기업 위주여서 전반적으로 소득 수준이 올랐다고는 할 수 없다. 수입 가격이 상승하고 있어 식료품 가격을 내리기도 쉽지 않고 당분간은 엔겔 지수를 낮추기는 어려울 것이다. 즉 한국과 비교해도 일본 국민은 우리보다 생활 레벨이 낮은 사람이 많다고 생각하지만 모든 원인은 어디에 있는 것인가? 이것은 크게 슈퍼엔저와 낮은 임금 상승에 기인하고 있다. 또 왜 일본에서 30년간 임금 상승이 거의 없었던 것일까? 그건 일본의 노조가 노동자의 임금 상승을 요구하는 것보다 고용유지를 우선해왔기 때문이다. 일본은 지금도 실업률이 2.5% 전후로 완전 고용에 가깝고 선진국 중 가장 낮은 수준이다 라고 분석했다. 일본 입장에서는 조금 아픈 지적으로도 들리지만 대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잘못된 것은 아닐 것이다. 덧붙여서 서두 일본 여성의 매춘 문제, 알선업자의 적발은 빙산의 일각이라고도 하며 일본 경제의 성향이 이런 문제의 해결로 연결되겠지만 장래는 불투명하다.
이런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몇 개를 확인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이전의 개도국처럼 일본은 돈벌이에 나서는 나라로 되어버렸다. 저임금으로 억제해온 여당과 관료, 그리고 일본 기업에 의한 것이지만 국민에게도 책임은 있다. 변화나 리스크가 두려워 정권 교체를 하지 않고 해외처럼 데모 등으로 분노를 표현하는 것도 아니고 포기할 뿐이다. 사람 좋은 국민성도 있지만 역시 생각을 바꾸는 결정을 해야 한다. 다음 댓글입니다. 지금의 일본 경제 상황과 매춘 문제는 관련이 있는지를 떠나 꽤 충격적인 이야기이긴 하다. 옛날부터 이런 소문은 나도 들은 적이 있어서 정말일까 의심하고 있었다. 몇 주에서 몇 개월 단위로 돈벌이를 가는 것 같고 타친보처럼 호스트 매출을 위해 가는 여성도 많다고 들었다. 빙산의 일각이라고 하지만 이것이 사실이라면 너무 충격이다. 다음 댓글입니다. 가난한 것보다는 불법 호스트클럽 빚 갚기 등 어두운 부분의 암약에 의한 결과가 대부분일 것이다. 일부 정치인들은 뒷돈과 기업 헌금으로 돈을 벌고 있는데 생활보호는 인하되고 정규직도 적어지고 인력 부족으로 대중교통의 안전도 어려워진다. 국가의 모럴이 저하되고 행정이 거기에 대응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 다음 댓글입니다. 한국에서 매춘할 정도로 일본인이 가난한 것이 아니라 격차가 심할 뿐이다. 빈곤층은 원래 무시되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에 나타나지 않는다. 정부도 이를 장려하고 있다. 400년 전부터 변하지 않았다. 다음 댓글입니다. 이런 달갑지 않은 이야기는 철저히 단속해서 근절해야 한다. 악의 근원은 거의 호스트클럽 등에 있을 것이기 때문에 더욱 엄격하게 단속해야 한다. 그리고 아시아권 여성은 일본에서 상당히 오래전부터 같은 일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더욱 엄격하게 단속해야 한다. 이상입니다.